쉽지는 않지만 좋은 기록을 지금 현재 냈습니다. 자, 조희상 선수까지 지금 좋은 기록 만들어내면서 10위권 내에 진입하는 걸 지금 확정 지었고요. 자, 지금 현재 엔트리 넘버 7번 강민수 선수의 도전 지금 화면을 통해서 만나보고 있죠. 지금 강민수 선수는 지금 8위고요. 2분 14초 594의 기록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카이즈유 탐앤탐스 레이싱 팀으로 함께하고 있는 강민수 선수. 자, 지금 파란 색깔 머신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BMW M클래스 지금 M4 쿠페 모델로 one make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초 또 국내 최초로 스프린트 경기 슈퍼 레이스를 통해서 작년부터 함께 만나볼 수 있는데요. 특별한 건 얼마나 머신에 잘 적응했느냐, 머신과 얼마나 친숙함을 갖느냐, 그리고 또 이 서킷에 얼마나 빠르게 적응하느냐에 따라서 2016년, 19년.
기록을 보여주면서 앞쪽에 3파전, 또 중위권의 3파전, 또 후위권의 3파전이 조금 예상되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앞쪽에 권영준 선수가 있어서 다소 조금 기록을 내기 어려웠던 지금 엔트리 넘버 7번 강민수 선수가 권영준 선수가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천천히 달리면서 그 기회로 다시 한번 기록을 낼 수 있게끔 속도를 지금 붙이고 있고요. 엔트리 넘버 1번 권영진 선수. 자, 이제 다시 한번 어택을 시도해 봐야 되는데 이제 남아있는 시간도 약 1분 정도밖에 남지 않았어요.
지금 컨디션이 막
약간 흔들렸죠. 자, 엔트리 넘버 7번 강민수 선수. 자, 생각보다 그 시간적인 압박감과 그런 욕심들이 좀 있기 때문에 이런 거에서 약간의 지금 미스가 아쉽게 발생했습니다.
가장 지금 권영진 선수가 그렇게 완벽한 컨디션의 모습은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일단 초반에 좋은 기록을 만들어냈고 크게 무리하지 않은 상태에서 예선전을 마무리 짓고 내일 결승전에서 승부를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자, 물론 내일 결승전에서 앞서 달리는 것들이 훨씬 더 유리하지만 이 예선전에서 잘못해서 머신에 트러블이 생긴다면 그것도 결승전에서 엄청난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 상태 그래도 안전하게 마무리하는 것도 하나의 방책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BMW M 클래스는 다른 클래스와 달리 예선전에